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은퇴 후의 생활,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길을 찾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흔히 우리가 은퇴 후의 삶을 떠올리면 정해진 틀이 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평균 순자산이 사억 삼천오백사십만 원이고 실물자산과 금융자산을 합친 자산이 오억 이천칠백이십칠만 원, 부채는 구천백팔십육만 원이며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는 월 평균 삼백십팔만 원이라는 식의 평균적인 수치들이 이야기되지만 사실 이런 수치들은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월 평균 생활비 자료를 근거로 은퇴 후 총 자산이 십억이 있어야 노후 생활을 여유롭게 할 수 있다느니 하는 식의 무성한 말들은 금융사나 보험사가 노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조성하는 말들인 것입니다. 그것은 상당 부분은 마케팅이나 상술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은퇴 후 어느 정도 자산도 축적하고 충분한 연금을 쌓고 여유롭게 살며 주기적으로 여행을 가고 싶지만 현실은 각자 다릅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은퇴를 대하는 데 있어서 어디에도 정답은 없다는 것입니다. 남들과 비교하는 순간 불행은 시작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처한 환경과 상황에 맞게 각자의 삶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그들의 방식대로 똑같이 따라 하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남들의 상황은 어디까지나 그들만의 상황일 뿐 여러분이 가진 자산과 환경, 그리고 가치관에 맞는 맞춤형 은퇴 계획이 훨씬 의미 있고 실용적입니다. 지역에 따라 생활비가 달라지는 것처럼 어느 곳에 사느냐에 따라 예상 생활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 다른 지역으로 이사할 계획이 있다면 그 지역의 물가와 생활비를 미리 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족을 부양해야 한다면 추가적인 지출도 당연히 고려해야 합니다. 자녀가 독립했거나 가족 부양 의무가 없는 분들은 그만큼 자신의 생활에 더 집중할 수 있겠죠. 건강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 상태가 좋다면 의료비 지출이 적지만 장기적인 의료비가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험을 통해 노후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생각해보거나 의료비 저축을 계획해보세요. 또한 은퇴 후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지출 계획도 달라져야 합니다. 여유롭게 여행을 다니고 싶다면 여행 경비도 포함하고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하고 싶다면 그에 맞는 예산도 마련해보세요. 여러분의 이상적인 은퇴 후 삶에 맞춰 구체적인 예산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중 실물 자산이 많은 분들이라면 이를 어떻게 활용할지 전략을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을 줄여서 그 차액을 생활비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물 자산을 현금화하는 전략을 세워두면 다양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되죠. 요즘 많이 이야기되는 삼 층 연금, 즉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역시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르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기본적인 노후 소득으로 퇴직연금은 직장인이라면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자산입니다.
개인연금은 여러분이 추가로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유가 부족하다면 이 부분을 통해 노후 소득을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저축과 투자도 꼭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저축만으로는 물가 상승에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다양한 투자 방법을 통해 자산을 다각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식배당, 이티에프, 채권, 부동산 등 여러 자산을 통해 장기적인 안정적인 성장을 꾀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여러분의 계획이 아무리 완벽해도 예상치 못한 상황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으니 항상 유연하게 대처하는 자세를 가져보세요. 새로운 기회가 생길 때 이를 수용하고 필요할 때 계획을 수정하는 자세가 은퇴 후 삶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경제적 여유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는 소소한 수입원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간제 일자리나 온라인 업무를 통해 작은 수입이라도 지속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큰 돈은 아닐지라도 은퇴 후 생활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무작정 절약하는 것만이 답은 아닙니다. 필수 생활비는 절약하되 가치 있는 활동에는 아낌없이 투자해보세요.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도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맞는 맞춤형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와 주변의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지역 사회 복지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생활비를 절감할 수 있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퇴 후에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는 것도 삶의 활력이 됩니다. 매일 산책을 하거나 지역 사회 모임에 참여하는 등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목표가 여러분의 일상에 활기를 더해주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경제적 여유가 부족하더라도 여러분만의 작은 목표를 통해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은 단순히 경제적인 준비를 넘어서 여러분의 경험과 상황을 반영해 다시 설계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남들이 이야기하는 정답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여러분만의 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유연하게 대응하며 작은 도전들을 통해 여러분만의 특별한 은퇴 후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멋진 은퇴 생활을 위해 알찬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